이는 이제 발등 절단 의족입니다. 발등 절단 의족인데, 일반 기성품으로 한 것이 아니라 맞춤 성형으로 해서 제작된 맞춤형 족지 의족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발가락도 다 있지만 특히 안쪽 보시면은 전체 다 실리콘입니다. 일반적으로 하는 것은 이제 안에다 실리콘을 안에 넣어서, 솜을 넣어서 실리콘을 이렇게 싸서 일반 걸 하는데, 이것은 안쪽하고 바깥 전체 다 한 일체형 실리콘이고, 또한 이게 내구성이 좋아서 보시면은 이렇게 많이 당겨도 전혀 쉽게 떨어지진 않습니다. 안쪽도 사용자 발을 정확하게 떠서 이렇게 만들기 때문에 특히 이제 물을 사용해도 괜찮고, 이거는 또 걸어갈 때도 앞쪽으로 힘을 많이 받기 때문에 체중 지지를 받기 때문에 걸어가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보시면 이제 전체 다 완전 실리콘형 맞춤 족지 의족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탄성도 좋고 좋습니다. 이것이 이제 구봉교 속에서 만드는 특화된 제품입니다. 신으시면 돼요. 자, 양말 봅시다. 야, 신으니까 보기가 좋죠.
<laughs> 네.
어? 이게 진짜 이게 일반 기성품 하면은 아주 이게 막 옛날에는 이 가죽으로 만들었어요. 지금은 이렇게 실제 발처럼 딱 만들고 또 안쪽도 쫙 막, 예, 아주 정확하게 만들. 이게 보기에는 그래도 다 수작업으로 하나하나 다 해야 되는 거야. 이게 기계를 찍어내는 게 아니니까, 그죠? 그래서 시간도 많이 걸리지만은 지금 이렇게 아주 이게 제품이죠. 자, 이래가지고 한번 걸어봐야 돼요. 양말 신고, 양발 신고 있지.
양말 위에 거만 신었어요.
응.
자기. 그건 빨고 놔둬. 아니, 그거 신으세요.
이거 신어봐요. 자, 양말도 너무 뭐 이게 좀 색상이 검정색 말고, 검정색은 염색물이 나오니까 좀 밝은 색을 신으시면 돼요.
네. 이건
신는 거는 본인이 이제 이것저것 해가지고 잘 맞춰서 신으면 돼요. 예.
신어보세요. 이건 이런 구두 신어도 상관없겠네.
그렇지.
응.
자, 그거 한번 걸어보세요.
자기야, 그거 좀 잠그고
적당히 걸어봐요.
적당히만 잠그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게 발이 있으니까 앞쪽으로.
예. 정.
저쪽 쭉 걸어봐요. 앞으로 힘 줘도 괜찮아요.
처음에는 잘 못 느끼겠지만 걸어가면은 아무 힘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고 신발을 벗고 어디에 외부에 방에 들어갈 때도 표시도 없고 이거 샤워해도 되고 괜찮아요.
네. 음.
예, 괜찮습니다.
여기 발바닥이 딱 잡아줘가지고 여기 잡아주니까 발가락이 힘이 가니까 조금 이게 덜 꺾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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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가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이게 최상입니다. 이게 더 이상 얼쓰기 없어요. 이게 최상입니다. 뭐 어디 가나, 뭐 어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어디 다 하나, 뭐 외국 가도 마찬가지고 이 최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거 뭐 거꾸로인데도 지장 없겠네요.
예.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저 처음 지금 뭐 한 5분도 안 됐는데 이거 여기 이제 내가 이 의지를 알아야 돼. 감을 알아야 돼. 알고 나면은 아 여기 요렇구나 해가지고 자기 발보다는 뭐 1000분의 1, 만분의 1도 못하지만은 그러나 현재 요걸 신고 충분히 대처할 수 있잖아. 그죠?
네네네.
예.
아니, 지난번 같은 게 여기 딱 꺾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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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걸을 적에 여기가 통증이 있고 그러는데 지금은 그걸 잡아주고 그러니까 걷는데도 그렇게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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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죠? 예, 예, 그렇죠. 예, 잘 그런 거예요. 예. 이제 예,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와서 하시거든. 하니까 내가 바빠서 이 밑에 촬영을 못해. 근데 이걸 또 이렇게 모르고 또 이상한 데 또 맞춰가지고 물론 맞추는 데는 많이 있겠지만은 우리처럼 이렇게 디테일하게 정교하게 맞출 수는 잘 없어요. 물론 있겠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이걸 시간이 좀 걸려도 신었을 때 예, 괜찮죠?
그렇죠. 우리도 시간이 걸려도.
예? 괜찮죠?
예, 아유, 만족합니다.
만족합니까? <laughs> 잘 신으시고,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 신으시고, 관리는 미지근한 물에다가 중성세제를 해서 싹 안에 땀도 날 수 있으니까 닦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다가 이제 신을 때 바세린이나 오일 발라도 되고, 안쪽에 스타킹을 신어주는 건 왜냐면 피부 이제 트러블 생길까봐.
감사합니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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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스타킹은 안 신어도 돼요. 음.
신어줘야 돼. 땀나고 하면은 그 신어,
네네.
트러블 막
예, 그래서 그런 거죠. 그래서 그냥 안에 반드시 이중, 아, 그렇죠.
바세린이나 저 바디로션
핸드크림, 바디로션.
맞아, 맞아, 맞아. 그 충분히 발라주면 좋아요.
같은 바르고
충분히 발라주고, 이게 이제 그 날카로운 칼날이라든지 이런 데는 조심하셔야 돼.
네네네.
그리고 이물질 같은 거 뭐 묻어도, 이거는 물로 씻으면 져요.
네네네.
불에도 뭐, 불도 절대 안 탑니다. 이게.
네네.
안 타요. 아주 좋아요. 깨끗하게 씻어주고 하시면 잘 가.
나중에 갈라지거나 그러지는 그런 거.
아, 그렇게는 없어요. 그냥 뜨거운 물에든지 뭐, 뜨거운 물도, 뜨거운 것도 왜냐하면 열에는 굉장히 강해요.
그런 일은 안. 아, 그냥 미지근한 물에다가.
예, 강하니까, 예, 그래, 이제 뭐 매일 양말 빨듯이 이것도 그래야만, 안 그러면 안에서 곰팡이 균이 번식해가지고 안 좋을 수도 있죠.
네네. 그 냄새 나니까. 네네. 네네.
예, 그래서 잘 사용하시면 돼요.
땀이 나니까.
예, 예.
안 말아도 땀이 나니까.
자, 이거 잘 사용하십시오.
네네.
예, 네.
감사합니다.